자, 지금 네로 대 필량폰, 필량폰 대 네로. 라운드 1은 용암동굴이죠?
용암동굴 이거 좀, 오늘 좀 보기 드물었거든요.
이게 뭐야, 시작하자마자 누가 죽었죠?
뭐죠? 뭐야? 시작하자마자 누가 죽었죠, 지금?
감성과학자 선수가 죽은 것 같네요.
아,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길마가 말입니까?
아, 이러면은 사기가 떨어지는데 뭐죠 이거? 아, 그 감성과학자 선수가 지금 급하게 연습 모드에서 1분 속성 강의를 배워왔다고 하거든요. 데몬핸드.
근데 지금 보니까 레드팀 지금 체력이 왜 이러죠?
지금
뭐죠?
두 명 지금 누가 헌혈을 당했나 본데요. 안 보이는 사이에.
그런 것 같네요. 이게 지금 레드팀 엄청 위기입니다.
지금 헌혈당한 사람 누구죠?
번지를 당하지 않았는데 지금 이게. 자, 일단 다들 위에서 싸우고 있으면서 기셔 대 기셔를 싸우고 있거든요.
아하, 이거는
아, 여기서 콤보 깔끔하게.
와. 아니 때묻은 짜장 선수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콤보 이분 그 베슬 멋있게 잘 쓰시네요. 지금 물약 먹어주는 게 이 맵에서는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타이타닉에서는.
자, 일단 이게 또, 아, 여기서 파스타 선수 자기 께 자기가 걸렸어요.
아, 바나나통 혼자 죽었죠 이거는. 아하. 지금
자, 일단 중장 심판자 자체가 워낙 사기 조합이라서.
지금은 이쪽은 전략을 지금 타이거 건틀리 선수가 그 기셔를 견제하는 걸로 지금 전략을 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릴라 펀치. 자, 아세이 기열 당했어요, 지금. 자, 핑드래곤 선수가 일단 고릴라 펀치 당했고요. 자, 동균 선수 고릴라 풀렸고요.
자, 지금
지금 이제 몽크 선수가 네, 심판자 중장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자, 가볍게 하죠. 이제 피가 없거든요.
아하. 저 미미미 선수가 중력장화로 중력을 무겁게 했나요?
예, 맞습니다. 무겁게 해서.
그래 가지고 로봇을 못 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러면은 이거는 블루팀이 이긴 것 같은데요?
아, 그래도 혹시 몰라요. 아, 이렇게 제가 바로 말하는 사이에.
아, 이렇게 보니 뱀파이어 로드 같은 거 정도는 넣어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래도 기념관이다 보니 옛날 악세들을 기념을 하겠다라는 컨셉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박물관이군요.
예, 아, 여기서 지금 블루팀 지금 연속으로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지금 동균 선수랑 몽크 선수가 심판자 세우기에 당한 것 같아요.
아, 이러면은 아하, 이러면은 기셔 스피드 느린 안드 기셔는 그 도망다니다 끝날 것 같고요. 이건 베리나 그 바나나통 이 선수가 잘해 줘야 되는데 여기서 사실 번지 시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 가지고 이건 사실
네, 맞습니다. 팀킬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그렇죠.
근데 그것도 지금 중장이, 아, 지금 파스타 선수 떨어졌어요.
더군다나 그쵸. 지금 중력 장화가 변수가 아예 없거든요. 번지가 안 돼요.
네, 아, 저런 식으로 번지가 안 당해요.
어. 지금 답답해 가지고 점프 올라갔죠.
아, 전필.
아 이렇게 어 어차피 나이스 저격.
살았어요. 아, 하지만, 야, 감성과학자 선수 센스 좋았습니다. 아, 여기서 감성과학자 선수 방금 살짝 위험했어요. 아, 여기서 킹호 선수 측판 후에 필살기 들어갔습니다. 깔끔하게 잘 들어가서 비트 선수 번지시켰고요. 아, 여기서 핑드래곤 선수 아쉽게. 자, 지금 킹호 선수가 잘하고 있어요. 데몬핸드. 아, 피했습니다. 자, 지금 킹호 선수 또 공중에서 날아왔고요. 자, 킹호 선수 대 동물학자 선수인가요? 아니네요. 숨기당권 선수. 아, 풍래싱필! 아, 다운 판정까지 들어가고, 아, 컨트롤 꼬이면서 동시에 잡아버렸습니다!
아니 악마의 날개는 상대방의 기를 뺏는 그 전략으로 나오는 건 봤는데 천사의 날개는 처음 보네요. 이거 잘못 낀 거 아니에요?
혹시 모릅니다. 이제 위급할 때 이제 팀 모여서 피를 회복시킬 수도 있고, 물론 이제 전필이나 대시필 이런 게 나쁘지 않거든요.
아 그렇죠.
아, 지금 전필로 되려 팀을 지금 몰아붙였어요. 요원 선수. 자, 지금 여기 지금 2대2 상황. 아, 근데 전필! 자, 전필 구석에 몰렸거든요.
아 저거 무적 있어서 파괴승 점필로 끝나고 쳐야 돼요. 중간에 못 치거든요.
아, 여기서 지금, 아니,
아 위험했어요. 나이스. 아 안에서 백사건 많이 맞고 있고요.
잠시만요, 지금. 아, 이 선수들 지금 안에서 기랑 체력을 동시에 채우고 있어요.
아 천사의 날개가 체력을 채우기 위한 전략이었군요.
아,
저는 악마의 날개만 생각했었는데 이런 전략이 또 있었군요. 이러면은 이론상 무한동력 아닌가요?
심지어 그렇죠. 기를 계속 채우면서 피를 채운다. 심지어 전필도 나쁘지 않아요, 공격으로.
어 이 아니 이
아니 지금 여기서 저기 구석에 리포진을 설치했나봐요. 아, 정착 채워졌어요.
아.
아니 이거 굉장히 그 좋은 조합인 것 같은데요. 이거 머리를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지금 베리나 리프님.
심지어 천사의 날개류 전필이 후판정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섣불리 다가왔다가 후속에 맞거든요. 자, 여기서 카운터, 오브 카운터 맞았지만 체력 차이!
그쵸. 아 1 대 남았어요.
자, 여기서 첫날 이용해서 체력을 채워주고,
아 이렇게. 레드팀의 마지막 희망 리프진이 아 이렇게 희망이 예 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야, 이런 전략 진짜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미미미 선수가 그 마인의 댄싱 캐치예요.
어.
여기서 지금 팀한테 맞췄거든요.
와.
블루팀 이거 기회를 노려야 됩니다.
와 이거 할 수 있나요? 아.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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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랐어요.
아 이 뭐죠?
아, 타천 빨랐습니다, 지금.
아니 타찬 선수 약간 좀 그 타이밍을 못 맞추시는데요. 뭐 리듬 게임 뭐 이런 거 안 해 보셨나?
아, 방금, 야, 타천 지금, 타천 띄운 거가 킹오님 지금 점프에 맞고 미미미 선수가 날아갔거든요.
그렇죠.
아, 지금 레드팀 지금 팀 킬 난무하고 있어요, 지금. 잠시만요. 감성과학자 선수도 지금 없고, 지금 남아있는 게, 아, 핑드래곤 선수밖에 없어요, 지금.
어 저는 이게 근데 보니까 그 딱 처음에는 사람들이 무슨 악세를 껴야 될지 약간 그 좀 그 애매해 가지고 잘 어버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사람들이 다 자기가 잘하는 악세를 낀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아, 근데 지금, 아, 지금 보니까 킹오님이 살아있었네요.
댄싱 캐츠도 그렇고 그 뭐
아, 야, 점프 타이밍 잘 노려서 플래신이 잘 캐치했습니다.
그렇죠. 1400 승에 저 모스트 300 세거든요.
아, 여기서 지금 기셔한테,
아! 지금 그 1 명 잡혔어요 지금.
자, 기셔인 이별 선수 지금 필살기 잡혔고요. 자, 후속!
죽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살렸어요.
아 이걸 센스 있게 아니 저
야, 이거를 스팀플라이어가 살려냈고요.
스팀 플라이어 누구죠? 저 센스 플레이?
좋았습니다. 자, 여기서 그 와중에 레드팀 핑드래곤 선수가 떨어졌고요. 야, 지금 타천이 띄운 거를 <laughs> 아니, 키고 선수가 계속 타천이 띄운 거에 점피를 날려서 맞추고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계속 미미미 선수거든요.
어. 아하.
아, 이거 지금 B팀 조금 이제 분위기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어허.
그 고정밴의 테트라라면은 뭔가 보여주겠죠?
자, 과연 이 테트라 어떤 거를 보여줄지. 자, 일단 체력약을 챙기고요. 아! <laughs> 아, 저런 식으로.
어.
일단 응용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그래.
아 저게
아, 여기서 핑드래곤 선수 떨어졌어요, 또.
아 지금 또 이번에 마지막 희망 킹호님의 왼팔.
오!
아 와 이거 보세요.
야, 이거는 진짜 방금 거 없었습니다.
이분이 그 이렇게 테트라 날리는 그 각을 잘 알고 있거든요.
하지만 체력이 없었어요.
아. 하지만 다굴에 장사 없죠.
네, 아, 체력도 모자랐고.
아 지금 윌 스매시 선수가 지금 아까부터 보니까 물약을 그 파워에이드도 한 2 리터 마시고 포카리 스웨트도 한 1 리터 마셨어요.
오!
이분 그 음료수 많이 하거든요.
네, 하지만 여기서 지금 댄싱 캐치 필살기 터지고!
아 센스.
야, 킹원 선수! 저기서! 야, 한순간을 잘 노렸어요. 하지만 기가 없어요, 이제.
아니 이분이 진짜 테트라 밴할 만했네. 진짜 잘해요 보니까.
네, 하지만 지금 경기 결과는 아쉽게도, 아,
아 아쉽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그 플레이 자체는 굉장히 좋았다고 봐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현재 정리해드리자면은 A팀 15점, 현재 1등입니다. B팀 4점, C팀 5점으로 현재 2등, 그리고 D팀, E팀 각각 2점, 아, 그리고 이제 F팀, G팀 4점, 그리고 B팀 4점 해가지고 현재 일단 다 2등이긴 하지만, 공동 2등이긴 하지만 아쉽게도 B팀은 여기서 점수가 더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2등 기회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아쉽습니다.
네, 자, 이어서 C팀 경기가 있겠습니다.
좋습니다.